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아름다운 한옥이 늘어선 이곳은 문헌서원입니다. 문헌서원이 낯설게 느껴지는 분도 있겠지만 고려말의 유학자 가정 이곡과 그의 아들 목은 이색을 떠올리면 고개가 끄덕여질 겁니다. 이곳이 유명한 것은 한옥으로 된 전통 숙박시설과 식당이 있고 유학 관련 교육 프로그램이 상시 운영되고 있기 때문이죠. 숙박비는 평일 기준 2인실 6만원, 일반적인 선비밥상은 1인 17,000원이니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휴가나 힐링을 원하는 사람에게 적절한 숙소인 듯합니다. 문헌서원은 한산이씨 가문의 선현 8위를 제향하는 서원으로 충남 서천군 기산면에 있습니다. 선현 8위는 가정 이곡, 목은 이색, 이색의 세 아들인 이종덕, 이종학, 이종선, 손자 이맹균, 증손 이계, 오대손 이자입니다. 가정 이곡은 학창시절에 배웠던 죽부인전의 저자이자 목은 이색의 부친입니다. 목은 이색은 잘 알려져 있다시피 고려말 이성계 세력을 견제했고 조선 개국 후에는 이성계의 출사요청을 고사하다가 끝내 의문을 죽음을 당했죠. 정도전이나 이방원이 그의 죽음에 개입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세 아들 중 이종덕은 최영 장군의 처형에 반대하다가 투옥되어 장형으로 매를 맞고 죽었죠. 이종학은 정몽주가 피살된 후 유배되었다가 조선 개국 후 살해당했습니다. 권근의 사위이기도 했던 이종선은 정몽주가 피살된 후 유배를 당했으나 죽음을 면하고 조선 개국 후에는 관리를 지냈죠. 손자 이맹균은 세종 때 공조, 예조, 이조, 병조판서는 물론 우찬성과 좌찬성을 지낼 만큼 신망이 두터웠습니다. 증손 이계는 잘 알려져 있다시피 사육신 중 한 명이죠. 오대손 이자는 여러 벼슬을 지냈으나 1519년 기묘사화 때 파직된 후 충청 지역에 은거하다가 삶을 마감했죠. 이색의 영정을 모신 영당 앞에 신도비가 있는데 비문은 하륜이 지었고 뒷면의 글은 송시열이 지었죠. 위쪽으로 이색의 묘가 있습니다. 이색의 초상화는 원본이 사라지고 서울과 문헌선원 등의 모본 4점이 더 나는데 현재 보물로 지정되어 있죠.
문헌서원 근처에 들을 만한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먼저 봉서사입니다. 창건 시기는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죠. 사찰 규모는 작지만 아담하고 고즈넉합니다. 극락전에는 광해군 때 조성되어 현재 보물로 지정된 목조 아미타여래 삼존 좌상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한산모시로 널리 알려진 한산면에도 들러볼 만합니다. 한산면은 문헌서원이 있는 기산면과 맞닿아 있고 봉서사 역시 한산면에 위치해 있죠. 한산면에 한산모시관과 홍보관이 있습니다. 시간을 잘 맞추면 베틀로 모시를 짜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죠. 전시관은 현재 보수공사 중에 있습니다. 홍보관으로 향합니다. 홍보관에서는 한산모시로 만든 각종 의류 제품을 전시하고 판매합니다. 전통 의류만이 아니라 일상복도 많이 전시되어 있죠. 유명한 한산 소곡주를 구입할 수도 있죠. 1리터짜리가 18,000원이니 예상보다 값이 저렴합니다. 도로를 가로지르는 수원다리입니다. 저 아래에 한산읍성이 있죠. 한산모시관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걸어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지금은 이런 모습이지만 과거에는 읍성이 있을 정도로 큰 고을이었을 겁니다.